정기국회를 하루 앞둔 어제 민주당은 이재명 이 당대표 체제 첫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이 전열 정비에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노타이, 뭐 흰색 상의로 맞춰 입고 원팀을 강조하기도 했는데 어제 참석하신 거죠, 의원님도?
예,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은 약간 그랬던 게 비명, 비명계 의원으로 꼽히는 뭐 설훈 의원이라던가 이원욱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저기 옷을 좀 안 맞춰 입고 와서 보라색 옷 입고 <laughs> 이렇게 하늘색 옷을 입고 와서 이것이 혹시 친명과 비명의 이런, 이런 어떤 경쟁이 계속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대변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정청래 최고위원이 오히려 약간 파란색 계통을 입고 왔던데.
아, 그랬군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아, 저 뭐 의원들의 뭐 옷차림 자세히 보지는 않았는데요. 뭐 노타이에 어, 하얀색 계통, 특히 남성은 이제 와이셔츠 이렇게 해달라 요청은 왔고 대부분 의원들이 그렇게 이제 맞춰서 입고 왔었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합니다. 어, 전, 전, 정기 국회가 이제 시작이 되면 당연히 이제 그동안 미뤄져 왔고 논의되어 왔었던 입법과 이제 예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심의하고 또 토론하기 시작을 하니까 저희 당으로서는 그동안 이제 고민하고 숙의해 왔었던 것들을 하나하나 실천해 갈 겁니다. 특히 예산에서 서민 예산이 많이 어, 삭감되고 또 그 어, 잠깐 아까 두 대표가 만나서 얘기할 때도 나왔습니다만 이제 부자는 감세하고 서민과 관련해서는 예산을 축소시키는 이런 방향으로 가는 거에 과연 동의가 되겠느냐. 그래서 많은 아마 저희가 상당히 많은 견제구를 던질 거예요. 그래서 어 여당이나 윤석열 정부가 준비를 좀 많이 하셔야 되겠다. 그런 어려운 정기국회가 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희들로서는 이제 수해피해 지원법이라든지 또 그 정당한 파업이었는데 그 파업에 대한 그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손배를 청구하는 그런 어 것을 이제 금지하도록 하는 뭐 노란봉투법이라든지 최소주거보장법, 그리고 여러 갈등 사안이긴 합니다만 어 평등법 등을 좀 이번 정기국회에서 처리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분명히 밝혀드리고요.
음흠. 네.
당, 이런 국민들의 민생과 국가적으로 중요한 문제를 논의하는데 뭐, 뭐 친명, 비명 이런 거 나눠서 시간 어, 낭비할 그런 상황 겨를이 없다 말씀드리고요.
겨를이 없다. 네.
저도 역시 뭐 비명으로 치자면 엄청나게 큰 비명 아니겠어요? <laughs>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치인이 국민을 위한 삶을 챙기는 데 있어서 서로 간에 작, 작은 이견을 가지고서 투닥거릴 시간은 별로 없다.
그렇군요. 자, 이재명 대표가요, 지금 당직 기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당 삼력 중에 하나로 꼽히는 사무총장 오선의 조정식 의원, 그리고 정책위 의장의 김성환 의원을 아, 기용을 했는데 박성배 변호사께서 보시기에는 어때요? 뭐 명확한 뭐 친명계는 아니다. 하지만 그래도 대선 때 굉장히 이재명 후보를 도왔던 그런 사, 이, 인물들이거든요.
네.
당 살림을 책임지는 사무총장에 조정식 의원이 임명됐고 정책위 의장에 김성환 의원이 유임됐습니다. 사실 조정식 의원은 이해찬 전 대표 시절에 정책위 의장을 역임했고 어, 김성환 의원도 이해찬 전 대표 시절 비서실장을 역임한 바가 있습니다. 모두 이해찬계로 분류되는데 지난 대선 경선 때 이해찬계는 이 대표를 조직적으로 지원하는 바도 있습니다. 그 연장선상이라고 평가할 여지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대표가 대표에 취임하면서 이 정성호 의원 등 이 대표 최측근들이 백의종군 방식으로 당직과 거리를 둔 상태입니다.
네.
이런 상태에서 이 대표는 딱히 친명계도 아니고 비명계도 아닌 인사들을 당직에 임명하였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좀 논란이 있었는데요. 이재명 대표가 이 당사의 당원들 출입을 자유롭게 하게 할 수 있게 해라. 그 공간을 마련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전자당원증을 도입을 해서 뭐 도입을 해서 이 출입증 할 때 관리도 좀 하고 또 당직자 이름, 어, 전화번호도 공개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고 하는데 의원님, 근데 당 일각에서는 <clears throat> 이렇게 당직자들의 이름이나 전화번호 이렇게 공유를 하게 되면, 공개를 하게 되면 좌표 찍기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게 음, 우려를 할 사항으로 보면 그렇겠죠. 그러니까 지금 어, 당직자들한테 여러 압박을, 압박 문자, 압박 전화 이런 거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를 말씀하시는 걸 테고, 또 당사에 또 당원들이 와서 수시로 어, 드나들면서 집단 행동을 하거나 이렇게 될 경우에 어, 정, 어떤 당사의 보안 문제라든지 어, 또 그 뭐 자유로운 의사결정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하겠느냐라고 하는 우려를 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나 이제 사실 또 생각해 보면, 아니 당원이 당사를 드나드는 게 그 어려웠단 말이야? 이거 자체도 사실은 이상한 일이죠.
화장실 쓰기도 사실은 힘들죠.
아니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 당사가 이제 주요 주요 어떤 뭐 보안을 요하는 일이라서 그 경찰들이 또 상시 경비를 서주거든요.
출입이 힘드니까. 네.
이제 경비를 지켜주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당원들이 드나들기에도 좀 불편하고, 그리고 당원들이 거기서 좀 회의를 하려고 그래도 아예 상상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그런다면, 저는 이것을 적절한 어떤 조건과 또 적절한 방식을 통해서 공개하는 건 좀 맞다고 봐요.
네.
공개하는 게 맞다고 보고 당원들이 와서 쓸 수 있고 하는 거고요. 우려가 존재하고 어 이제 뭐 경비와 보안상의 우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좌표 찍기 등의 우려가 있다고 그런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어 수습할 수 있는 어떤 대, 대비책을 만들어서 보완책을 만들어서 하는 것이 맞지, 당사의 당원들이 출입 못한다.
음.
그리고 당사의 어, 당직자들에게 연락하려고 그래도 계속 에이아르에스로만 음성으로만 한단다. 이러면은 그게 더 우스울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군요.
자, 지금 보면은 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 이 대표의 극렬 지지층인 개딸들의 놀이터가 되는 것 아니냐, 뭐 팬덤 정치로 옹호하려는 것 아니냐 이런 비판들도 있는데 뭐 이런 우려가 있는 만큼 어떻게 그 우려를 불식시키는지도 정치의 영역이겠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장맹을 이어가던 박지현 전 민주당 위원장, 비대위원장이 어, 그제 이재명 대표가 전당대회에서 아, 이 지, 당선된 것에 대해서 오히려 압도적으로 외면당했다, 이렇게 읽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김수경 교수님께 좀 여쭤볼게요. 이게 일각에서는 뭐 아, 압도적 지지라고 하기에는 옆에 또 계셨기 때문에 <laughs> 제가 압도적 지지로 읽지 않길, 오히려 어, 권리당원 투표율이 삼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에 달했던 압도적 외면으로 읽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일단 이번에 전당대회 그리고 이제 당대표 선출이 물론 이재명 의원 당대표의 지지가 아주 압도적으로 높긴 했지만 전체 투표 참여한 사람들의 비율을 봤을 때는 굉장히 저조했죠. 그리고 특히나 호남에서의 어떤 그 온라인 참여 같은 것들이 굉장히 낮았기 때문에 사실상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이 보기에는 아, 이재명 의원에 대한 뭐 개딸이라던가 극도의 어떤 그런 지지층들이 지지를 보낸 것이지 다양한 목소리를 내거나 건강한 비판을 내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담지 못했고 이들이 철저히 외면당한 것이나 마찬가지다라는 해석을 내어놓은 건데요. 사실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도 어, 아예 당대표 출마 자체를 못하게 했잖아요. 사실 어대면 확대명이라는 얘기가 있다면 충분히 출마할 수 있게 해도 되는 문제인데 어, 모든 것이 이재명 의원이 당대표가 되는 것에 어떠한 걸림돌도 작용하지 않는 방식으로 이런 과정들이 진행된 것이 굉장히 우려스럽다는 생각도 들고 또 이제 최고위원까지도 다 친명계 의원들로 장악을 하다 보니까 과연 민주당이 다양한 목소리를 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되게 우려가 되고 이걸 어떻게 풀지 민주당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런 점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의힘이 지금 진흙탕 싸움 속에 있지만 더 건강할 수도 있는 게 어쨌든 다양한 목소리가 서로 싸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민주당의 이렇게 일사불란한 이재명을 중심으로 <clears throat> 모여 이게 반드시 건강할 수는 없다. 분명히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정청래 최고위원이 이 과방위원장과 최고위원을 겸직하겠다, 유지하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정청래 최고위원, 당연, 당헌 당규나 이 법률상 겸직 불가 규정이 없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 국민의힘에서는 국회 관례를 지켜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심지어 저기 더불어민주당 뭐 원내 지도부에서 어, 이거 겸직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도 나온다고 하는데 박성배 변호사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땠습니까? 이게 국회 관례니까 지켜져야 한다고 보십니까?
어, 주요 당직을 맡은 인사가 과방위 위원장을 맡을 수 없다는 법률이나 관련 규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논란은 그 관례가 형성된 이유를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유가 단순히 여러 자리를 차지하는 것 자체를 막자는 취지라면 그 논리만으로는 이 정청래 의원의 행보를 막을 수는 없어 보이고, 그 논리가 음, 두 직을 겸하고 있을 때 위원장으로서의 업무의 중립성에 반한다든지 이해충돌의 여지가 있다는 논리라면 충분히 정청래 의원의 행보에 제동을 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립성.
관례가 형성된 연유와 충분한 근거가 제시되어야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자, 이 야당과 관련된 여러 이슈들 저희가 살펴봤습니다.